이번 여행의 컨셉은 즉흥여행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강사일 이외에도 투잡, 쓰리잡에 대한 구상도 할 겸 조용한 곳을 찾다가 나트랑이 눈에 띄었고, 어, 항공권도 괜찮고 해서 당일 구매하고 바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네, 보통, 어, 나트랑은 열한 군데 정도 명소가 있더라고요. 일단 정확히 알지는 못하고 일단 무작정 비행기로 왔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알겠습니다.
지금 어, 깜란 공항에서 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숙소에서 일 박을 하고 지금 이제 나트랑으로 가고 있는데, 택시로는 한 삼만 원 정도 나오고요. 공항으로 다시 가서 공항 버스를 타면은 한 삼천 원 정도 된다고 해서 체험도 할 겸 버스 타려고 공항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여행할 때 그랩 택시를 이용하는데 그랩 택시로 확인을 해보니까 한 만 칠천 원 정도까지 나오더라고요. 어, 방금 제가 탔던 버스 지나갑니다. 방금 내렸습니다. 나트랑에, 어, 첫 발을 내디딘 느낌은, 어, 다낭보다 한 이십 년 정도, 에, 늦은, 어, 시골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이십 년이 지나면 지금 현재의 다낭처럼 아주 발달한 번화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느낌이었어요. 아, 저기 리갈리아 호텔이 보이네요. 꼭 배낭여행하는 느낌이 듭니다. 어우, 좋은데요? 기분도 좋고요.
내 조그만 공간 속에 추억만 쌓이고 까닭 모를 눈물만이 아른거리네. 작은 가슴.
저는 여행 철칙 중에 하나가, 어, 숙소는 항상 당일날 잡아요. 미리 잡고 오진 않아요. 미리 잡아버리면 거기를 찾아다녀야 되는 노동이 돼버리더라고요. 현재 있는 위치에서 맞게 그날그날 찾는 편이고요. 어, 저기 지금 빈폴랜드입니다. 멋있죠? 사람마다 여행은 다 다른 느낌이겠지만, 어, 그 나라 사람들의 삶에 동화되는 느낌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어떤 명소를 하나하나 찾아보는 것도 재미가 있겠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떤 사고방식이나 그 사람의 생각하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보여주는 친절, 특히 베트남은 참 친절하잖아요. 그런 어떤 마음도 느껴보고 싶고, 에, 한국에서 느끼지 못하는, 어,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저곳 보면서 이곳 사람들의 마음을 많이 느끼려고 노력을 했어요.
바람이라도 불어서 다행인데 많이 꿉꿉하고 저녁 되니까 아까 저 비가 조금 왔으니까.
쳐다보면 하늘만 바라보고 내 맘을 모르는지 알면서 그러는지.
베트남 음식이 아직은 좀 힘든 게 고수가 들어간 음식이거든요, 제가요. 예, 그래서 조금 피할 수 있는 어떤 볶음밥 종류로 해서 시켜봤어요. 물론 위에 고수가 좀 있더라고요. 살짝 어, 제쳐두고 먹긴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움직인다.
그리고 이 고기는 부자들이 키운다 그러네요. 성형도 시키고요. 부채 바람에 두둥실 날아갈 것 같아요. 이제 첫날 밤입니다. 어, 길거리를 가다 보니까 버스킹인 것 같아요. 큰 광장에서 이렇게, 어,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어루에서 제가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laughs> 왜냐하면, 어, 저도 요즘에 어루를 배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유심히 보게 되고 또 하나하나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언제 같이 한번 협연할 수 있는 실력이 쌓아질까요? 저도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트랑의 첫 밤은 지나고요. 이튿날입니다. 결과적으로 마지막 호텔은 이 골목 안쪽에 있는, 어, 발코니 나트랑 호텔을 잡았는데요. 신축 아파트 같아가지고요. 굉장히 깨끗하고 좋았어요. 가성비 대비 짱이었습니다. 아침에 식당 내려왔는데 아담하고 바로 옆에는 골목이 보이는데 음, 재밌어요.
이제 세 번째 호텔로 어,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프라임 호텔입니다. 가고 있는 곳이요. 예, 방금 호텔, 아, 리갈리아 호텔의 직원이 너무 친절해서 후기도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컷 찍었습니다. 아주 친절하게 사진을 찍어 주셨어요. 어제 저녁에 어, 어루하고 버스킹 하던 데거든요. 버스킹 하는 자리였어요. 어, 재밌네요. 저녁마다 이렇게 나와서 버스킹도 하고. 지금 이제 바닷가 쪽인데 이제 처음으로 바닷가 쪽으로 와봤어요. 이쪽에도 산책로가 있어서 어, 굉장히 좋은 느낌입니다. 바닷가도 이쁜데 강아지도 이렇게 지나가네요. 인투바카 어디 가니? 어, 바다의 파도가 어, 굉장하네요.
여러분, 하늘에서 수영해 보셨나요? 놀라지 마세요. 강신장 아니면 수영 못할 겁니다, 아마. 베트남 현지 음식이 맛이 있잖아요. 예, 그래도 한 번쯤은 한국 음식이 그리울 때가 있을 거예요. 골목을 지나는데 장터국밥이라고 하는 어, 국밥집이 보여서 일단 들어왔거든요.
I'm very tired. I hurt my waist.
에, 주인 되시는 분은 한국 분이시고 예, 맛이 어떨까 많이 궁금했습니다.
And I come back the 장터국밥 near my hotel.
그래서 일단은 김치찌개 먼저 시켰습니다.
The owner is Korean, I think. Yeah, the owner speak Korean. But I didn't say it, my nationality.
와, 일단 먹었는데요.
I ordered the kimchi jjigae in Korean.
웬만한 어, 한국의 김치찌개 집보다도 <laughs> 맛있었어요.
I'm very tired.
와, 너무 맛있었어요. 밥 두 공기 시켜 <laughs> 먹었어요. 장터국밥집 나오면 이렇게 호텔까지 골목이에요. 저 끝에가 제가 묵고 있는 프라임 호텔 있는 데고요. 그 전에는 이렇게 마사지 샵이라든지 가게가 많아요.
아까 호텔에서 나올 때 여기에 다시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받고 호텔 들어가려고요. 네, 아까 봐가지고 한번 더 볼게요.
Bamboo 어, 스파고요. 직원들도 되게 친절하고 어, 그런데 앞에 보니까 꼬마가 머리를 닦고 있어서 어, 통역으로 해서 한번 물어봤어요. 요즘 번역기 잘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직원이 또 이렇게 사진으로 예, 보여줍니다. 머리 그대로 감으면 된대요. 평소처럼. Okay, your name is uh, 동안.
안녕하세요.
Bamboo Spa.
Bamboo Spa.
What's bamboo spa?
Bamboo Spa massage good.
Massage good. 사장님에게 가게 홍보 좀 해달라고 했는데 많이 부끄러워하셨어요. 호텔 로비에서 밖을 보니까 이렇게 저녁 시간이니까 정감이 있어요. 굉장히 아담한 느낌이 들면서 사람 사는 느낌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Excuse me, how much is it? Two? Two hundred?
Bésame, bésame mucho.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리라꽃 향기를 나의
Yesterday, I very thank you.
조금 전 프라임 호텔 체크아웃하고 내려오니까 또 등한을 만나게 됐어요.
You care me. Yeah.
어, 저는 마사지 해주시는 분들을 의사라고 생각하고 저는 아주 못난 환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발을 또 만져주셔가지고 오늘도 기분 좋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요금에 버금가는 팁으로도 부족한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등한 고마워.
You are very shy. 어, 여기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네요. 네 번째 숙소에 체크인하고 옥상으로 왔거든요. 여기에 수영장 있고, 어, 전체 경치가 괜찮네요. 근데 비가 조금 날립니다. 아, 저쪽엔 바다예요. 저쪽에는. 여기는 swimming pool. 어, 여기 옥상인데 이십 층이거든요. 옆에는 일반 아파트들이 많아요. 아파트 사이사이에 이렇게 어, 자그마한 호텔이 있어서 굉장히 어, 느낌이 좋아요. 골목도 아담하고 정감이 있는 그런 골목이에요. 지금 러시아 분인 것 같은데 지금 부부가서 수영하고 계시거든요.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좀 이따가 들어가 보려고요. 이십 층 어, 꼭대기에 아주 아담하게 잘 해놨어요. 참 아늑한 것 같아요.
야시장에 어, 선물 사러 가면서 어, 마지막 호텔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은 이제 한국으로 가야 될 비행기를 타야 될 날이고요. 오늘 담시장으로 가서 가족을 위한, 어, 친구를 위한 선물 준비해야 되겠죠. 어제 봤던 공연인 것 같습니다. 매일 하는 것 같아요. 주말이라서 그런가요? 보통 카드 결제로 해서 그 스캔 결제로 해서 지엘엔 머니를 많이 쓰는데 초반에 잘 안 되는 곳이 많더라고요. 태국에서는 거의 일상화, 상용화 되어 있는데 베트남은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뒤로는 거의 그냥 현금 결제하고 합니다. 지엘엔 머니가 굉장히 편리하긴 편리하거든요. 한 번 안 써지니까 계속 안 써지네요. 여기가 어, 나트랑 담시장입니다.
멋지죠? 아, 맞다. 여기 담시장은 오후 다섯 시까지만 해요. 이상하게 좀 한산하다 싶었어요. 그랩택시 다시 불러서 나뜨랑 나이트 시장으로 가요. 이게 지금 두 개 이만 원이잖아.
진짜 만
이만 원, 삼만 원 한다 했는데 이만 원인데 이 비싼데?
안 비싸요.
어? 비싸, 진짜 비싸다고.
안, 진짜 안 비싸요.
<laughs> 안 비싸.
네.
삼십팔만, 삼십팔만 그 말이지.
오케이. 네.
삼십팔만 동.
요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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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사두세요.
사주세요.
네.
사주세요, 사주세요.
네.
만원, 삼십, 삼십팔, 삼십칠? 삼십팔?
삼십팔.
삼십팔?
네.
두 개. 음, 애국 좋다. 그렇게 하자. 오케이. I got it. 오케이.
김치.
Yeah, thank you.
네, thank you.
음. 어, 망고 너무 고르기가 힘든데. 지금 이거는 포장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얼마나 비위생적인지 위생적인지 알 수가 없고, 이거는 패키지는 돼 있는데 맛이 어떨지 모르니까 또 미지수고 굉장히 고르기가 어렵네. 아, sugar, sugar.
Sugar, sugar.
아, 오케이. A, a, a little bit. Give me, yeah. 어, 어, sugar, sugar 다르네. 맛이 다르네.
하나.
달라, 달라. 어떤 걸 많이 산다고요? 어, 어떤 걸 많이 산다고?
아? 이거, 이거. 이거. 따로, 따로. 이거 설탕 없는.
어, 설탕 없는 거.
네, 마, 네.
설탕 없는 걸 많이 사고, 설탕 없는 거.
네, 많이 설탕 없는. 네, 설탕 없는.
음, 이거, 이거. 어, 이제 얼마, 얼만데요? 전부 다 한국말로 할게요. 얼만데요?
요거 설탕, 설탕 많이, 많이.
응.
요거 세 개 만 원. 세 개 만.
세 개 만 원?
네.
이건 다섯 개 만 원, 만 원이잖아.
네.
다섯 개.
요거, 요거 사백 그램 한 개.
아, 사백 그램이고, 이건 다섯 개 만 원이고. 그럼 설탕 있는 건 얼만데요?
이거 이런 요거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십이만 동.
어. 아, 일 킬로그램에 십이만 동.
십이만 동.
그럼 이게 더 비싼 건가요? 아, 이게, 이게 더 싸다.
사다, 이거 사다.
아, 일 킬로그램이니까 더 싸긴 싼데, 설탕 없는 게 좀 비싸고.
이거 설탕 없는 거 비싸.
아, 그래서 설탕 없는 게 낫겠다, 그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an you discount? 진짜 싸다? <laughs>
오케이. 하나 더 봐.
얼마?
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네.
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오케이. <laughs> 진짜 싸다. <laughs> 진짜 싸다.
사람 커피 족제비 커피 오빠.
응?
커피.
뭐 어떤 건데? 커피?
사람 커피 족제비 커피 한국 사람 바이 많이 많이 라.
저건 또 얼만데요?
Original coffee.
저건 얼만데?
네. Smell. Smell, smell. 네, 저 original coffee.
스멜. 어, 커피. 이건 얼만데요?
짜는 거.
이거 이백오십 그램 만 원.
아, 그게 만 원이네. 오.
큰 거 오백 그램 이거 만 팔천 원.
음. 만 팔천 원. 오, 되게 비싸.
진짜 싸다. 이거 롯데마트, 롯데, 롯데마트, 롯데마트 이백오십 그램 만 오천 원.
비싼데, 이거. 만 오천 원 하는 건가?
이거 더 싸다. 이거 만 원.
어, 진짜? 아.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하나 해야 되겠다. 많은, 작은 거, 작은 거 하나.
짜는 거 하나.
어.
About one, one do 가루.
아, 원두.
이거 one do, 이거 가루, 가루.
가루, 가루. 가루로. 원두 말고 가루로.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이거 서비스.
오케이. 그건 또 뭔데?
네, 서비스 이거.
아, 서비스. 어, 서비스.
베트남 커피 이거 이거.
아, 베트남 커피. 거기다가, 어, 오케이. Thank you.
선물 다 사고 공항으로 가려고 하니까 시간이 한 이십 분 남아요. 지금 열한 시 십 분인데 그래서 아까 장터국밥에 국밥이 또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왔더니만 아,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한참 쳐다보고 있으니까 기사 아저씨가 추가, 어, 손님 더 오실 분 일행이 있는지를 물어보시더라고요.
Go, go.
No, let go.
Right now.
Let go.
Let's go. Yeah.
그럼 밥을 못 먹어서 아쉬워서 창밖을 보고 있었는데.
이쪽 골목을 참 많이 다니네요. 삼 일 동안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올 때도, 음, 이쪽 라인에서 또 묵고 싶습니다. 어, 세 호텔이 다 고만고만한 위치에서 고만고만한, 어, 가격대, 보통 이만 원대 정도였습니다. 근데 굉장히, 굉장히, 음, 가성비 짱이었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선물 사러 잠깐 나갔었는데 아, 야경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축제도 많이 하고 그동안 있으면서 거의 숙소에만 있다시피 했는데 마지막 이제 한국으로 떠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많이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지금 이 공항 가는 길을 달리고 있는데 며칠 전에 버스 타고 이쪽 나트랑 쪽으로 넘어오던 그 길이 하나하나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 그동안 충분한 휴식을 취했고 그리고 투잡, 쓰리잡에 대한 구상도 많이 하고 갑니다.
저를 안전하게 부산까지 다시 태워줄 비엣젯 항공 기장님과 승무원들입니다. Turbulence, turbulence, but I don't care about this. For believing in captain and the cabin crew. Thank you.